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다윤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시장이 좀 전반적으로 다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연준의 파월 의장이 현재 주식이 고평가다, 좀 이런 발언을 하면서 미국 증시가 좀 하락세로 마감을 했고, 또 우리나라 증시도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연쇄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이런 장을 좀 수도 없이 겪어왔죠. 외부적인 리스크로 단기적인 노이즈일 뿐이지 이럴 때 여러분들 뭐 뇌동매매하시거나 패닉 셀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있을 때 우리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좀 삼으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본질적으로 뭐 기업의 실적 사이클이라든지 모멘텀이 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추세를 흔드는 구조적인 위기는 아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석 연휴가 딱 한 일주일 정도 좀 남아 있는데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녀분들께 뭐 용돈도 챙겨주시고 뭐 떡값도 넉넉하게 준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닝 급등주 이벤트를 오늘부터 좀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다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지금 포스코엠텍 뭐 18%, 20%대 수익이 났고, 그리고 S2W도 보시면 이렇게 10%대, 5%대 수익이 났죠. 근데 이분 보시면 지금 5% 수익인데 수익 금액이 500만 원이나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1억 정도를 좀 매수를 하신 건데 단타는 여러분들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거 보고 놀래가지고 우리 아버님 뭐 배짱도 좋으시다, 다음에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보고 계시죠? 여러분들 단타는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시면 위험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500만 원 그리고 1000만 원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니까 욕심내셔서 큰 금액으로 하지 마시고, 제가 또 따로 이렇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9월에 시작을 해서 15일 만에 1억 가까운 좀 수익을 냈는데 큰 수익은 여러분들 여기서 내시고요. 우리 단타 매매는 소액으로만 좀 하시면서 이번 추석 앞두고 좀 용돈벌이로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리 지투지바이오가 3% 하락으로 좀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파월 의장이 주식이 고평가됐다라는 발언 이후에 좀 흔들리면서 전 세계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됐고 지투지바이오 역시 이 영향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좀 중요한 특징들이 보여요. 현재 주가가 이 5일선에 좀 걸쳐져 있는데 이 5일선을 깨지 않고 지켜내느냐가 단기 흐름의 분수령이겠습니다. 자, 여기서 버티면 다시 위쪽으로 노릴 수가 있고, 무너진다면 지금 이 10일선인 21만 원 초반대까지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가 동시에 달린 캔들이 3거래일 연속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이건 매수 세력, 매도 세력이 지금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는 뜻으로 아직 방향이 정해지지 않은 눈치 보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지 않기 때문에 본격적인 하락 전환 신호라기보다는 이 차익 실현 매물이라고 보는 게 더 맞는데요. 오늘 하락은 외부적인 리스크 그리고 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겹치면서 나온 자연스러운 눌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혀 불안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관세 리스크였죠. 미국과 중국이 무역 분쟁을 좀 본격화하면서 서로 보복 관세를 좀 주고받았었잖아요. 그때는 전 세계 증시가 하루에 뭐 3%, 4%씩 급락을 하고 뭐 세계 경제가 침체가 시작이 됐다 이런 말까지 나오면서 그야말로 공포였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때가 그 관세 리스크 때인데 이때 코스피가 2284포인트나 빠졌었어요.
자, 하지만 어떻게 됐죠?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왔고 이때 저점 매수를 잡은 투자자들이 오히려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늘 이런 위기를 오히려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문자 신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오늘 새로운 종목 매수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제가 매일매일 매매를 하지는 않고 일주일에 한 종목, 많게는 두 종목 정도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확실한 모멘텀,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을 골라서 매매를 하면 이틀, 3일 안에 이렇게 큰 수익률을 좀 낼 수가 있거든요. 지금 9월달 매매 내역도 보시면 불과 5개 종목만 매매를 했는데 약 보름 만에 누적 수익이 9,200만 원이 됐고 실제로 저도 똑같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죠. 9월 1일부터 9월 24일까지 수익 내역이고 지금 보시면 뭐 손절한 것도 하나도 없어요. 이게 뭐 제가 잘해서라기보다는 지금 시장이 수익을 내기에 너무 좋은 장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다 보이는 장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빠르게 좀 1억 만들기 달성을 했고 다시 1,000만 원으로 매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종목을 좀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좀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KT와 롯데카드 해킹 사건으로 단기 수급이 집중이 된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구름대를 좀 강하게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 전환이 된다. 이러면서 제가 21,300원 아래로 제가 잡아드렸어요. 자, 보시면 이때거든요. 제가 이날 여러분들 시가로 좀 잡아드렸고 그리고 이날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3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면서 43% 수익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모닝 급등주는 단기 변동성이 좀 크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재료나 이슈가 나와서 급등을 하고 오늘 빠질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변동성이 크므로 빠르게 대응 가능하신 분만 매수하셔라 이렇게 문자로 좀 말씀을 드렸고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매매하는 종목들은 확실한 모멘텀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사인을 놓쳐도 뭐 물리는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얘도 보시면 제가 여기서 잡아드리고 한 이쯤에서 매도를 했는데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주가가 조금 빠졌죠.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하셨어도 여러분들 이만큼이 수익권이고요. 다음날 오히려 주가 다시 다 올라왔죠. 그리고 오히려 매도하고 나서 주가가 더 치고 올라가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동일스틸럭스도 보시면 제가 이때 잡아드린 거거든요. 제가 이때 잡아드리고 3거래일 연속으로 급등 나오면서 저희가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했을 때도 저희가 84% 수익을 챙겼는데 자, 지금 뒤를 보시면 여러분들 상한가 3방을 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제가 LNC 바이오도 한 이쯤에 여기서 좀 잡아드렸어요. 근데 얘도 이거래일 연속으로 급등 나오면서 저희가 72% 좀 수익을 챙겼거든요. 자, 근데 얘도 이렇게 불기둥 더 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혹시나 뭐 바빠가지고 매도 문자를 못 봐도 수익률이 조금 줄어들 뿐이지 뭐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거나 물리거나 이런 리스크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 이유도 없이 뭐 근거도 없이 뭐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이 아니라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매매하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거고요. 이 매도 사인 나오고 나서 주가 더 올라갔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일부러 늦게 팔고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뭐 나는 1,000만 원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100만 원이던 200만 원이던 소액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실제로 8월에는 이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했었는데 단 10개 종목 매매만으로 1,300만 원 가까운 누적 수익을 달성을 했고 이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다시 진행을 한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이때도 그냥 100만 원으로 진행을 하셨어도 누적 수익이 벌써 920만 원이죠. 그럼 이 금액으로 여러분들 다시 매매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만큼 좀 따라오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모닝 급등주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는데요. 뭐 적게는 5%, 많게는 20% 뭐 이런 수익이 좀 가능할 것 같은데 매일매일 좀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좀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 모닝 급등주 이벤트 둘 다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하시거든요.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여러분들 원하시는 서비스 체크해 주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제로 문자 보낼 때 쓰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주소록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독자 무료 알림, 모닝 급등주 따로 좀 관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여기 주소록으로 좀 바로 저장되도록 제가 연동을 시켜놨으니까 신청하시면 바로 무료 문자 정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돈 한 푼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죠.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고 있지 않으니까 만약에 돈 달라고 하면 여러분들 절대로 이상한 데 돈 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편안하게 좀 신청을 해주시고 대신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100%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